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재용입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음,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보니까 셀트리온 삼 분기 실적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매출, 영업이익 전부 다 사상 최고치라고 하는데 이게 뭔가 일시적인 건지 아니면 앞으로도 계속 이럴 수 있는 건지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기사님, 일단 숫자부터 좀 짚어주시죠. 삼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사십오 퍼센트가량 늘어서 삼천십억 원, 그리고 매출은 십육 퍼센트 늘어서 일조 이십육억 원. 아, 정말 대단한 숫자인데 뭐가 이렇게 실적을 확 끌어올렸을까요?
네, 정말 뭐랄까 눈에 띄는 성과인데요. 가장 주요한 포인트는요. 기존에 잘 나가던 제품들도 물론 있지만 그것보다는 새로 나온 제품들, 특히 수익성이 아주 좋은 바이오시밀러들의 판매가 확 늘었다는 겁니다.
아, 수익성 좋은 신제품이요.
네, 맞아요. 특히 그 램시마 에스씨라고 있잖아요. 이런 핵심 신제품들이 성장을 이끌었는데 이런 고수익 제품군 매출만 봐도 작년보다 오십일 퍼센트나 늘었거든요.
오십일 퍼센트요?
와, 네. 램시마 에스씨는 기존 주사제를 피하 주사, 그러니까 피부 아래에 직접 놓는 방식으로 바꾼 건데 환자 입장에서는 훨씬 편하죠. 그래서 가격이 좀 더 높아도 시장에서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많이 판 게 아니라 이익이 많이 남는 제품을 잘 팔아서 실적이 좋아졌다 이 말씀이시네요. 램시마 에스씨 말고도 다른 신제품들 이야기도 있던데요. 기사 보니까 미국이랑 유럽에 새로 나온 스토보클로, 오센벨트, 옴리클로 이런 것들 삼 분기 매출 합치니까 벌써 오천억 원이 넘었다고요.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냥 매출 숫자만 커진 게 아니고요. 셀트리온의 미래를 봤을 때 아주 긍정적인 신호라는 거죠. 이 신제품들이 시장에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예전에 특정 제품에 좀 의존하던 경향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거거든요. 제품 포트폴리오가 다양해지고 있다는 증거죠.
아, 포트폴리오 다각화.
그렇죠. 게다가 이 신제품들이 워낙 마진이 좋다 보니까 회사 전체 영업이익률을 이십구 점 삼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십구 점 삼 퍼센트? 대단하네요.
네, 그러니까 그동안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새로운 성장 전략을 짠 것이 실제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결국은 혁신적인 신제품을 잘 만들어서 시장에 성공적으로 내놓은 게 매출도 늘리고 수익성도 높이는 그런 선순환을 만든 거군요. 그런데 실적이 좋아진 데는 다른 이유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기사에 보면 예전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합병했잖아요. 그 영향이 이제 좀 마무리되면서 비용 구조도 좋아졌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매출원가율이 구 퍼센트포인트나 낮아져서 삼십구 퍼센트가 됐다는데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합병하고 나서 통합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비용이 좀 늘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해소되고 있다는 아주 좋은 신호죠.
아, 일시적인 요인들이 사라졌다.
네, 단순히 그 영향만 사라진 게 아니라 그동안 좀 원가가 높게 잡혔던 재고들도 이제 소진이 되고 또 생산 라인 효율성도 높이는 그런 실질적인 개선이 같이 이뤄진 결과입니다.
그리고 일부 제품은 개발비 상각도 끝났고요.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원가율이 크게 내려간 거죠. 이건 이제 회사가 비용 관리를 잘하고 있고 좀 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갖춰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군요. 신제품 효과에다가 내부 효율성 개선까지 더해지니까 실적이 이렇게 확 좋아진 거네요. 그럼 독자님들이 제일 궁금하실 것 같은데 앞으로 전망은 어떨까요? 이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
음, 회사 쪽에서도 이제 합병 관련 이슈들이 다 해소됐으니까 앞으로는 매출 원가율이 정상화될 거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 낮은 수준을 유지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거든요.
더 낮아진다고요?
네, 그건 바로 영업이익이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의미니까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실적 성장도 조심스럽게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독자님들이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부분이 연말에요. 유럽 같은 주요 시장에 또 다른 고수익 신제품들을 내놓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 연말에 또 신제품이 나오는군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 새로운 파이프라인들이 시장에 얼마나 잘 파고들고 성과를 내느냐, 이게 셀트리온이 계속해서 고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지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셀트리온 삼 분기 실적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 신제품의 성공적인 안착, 그리고 합병 시너지를 통한 비용 효율화가 정말 인상적인 결과를 만들어냈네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바이오시밀러 시장 경쟁 점점 치열해지고 있잖아요. 독자님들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셀트리온이 지금의 이 강력한 성장세를 유지하려면 현재 가진 파이프라인과 운영 효율성만으로 충분할까? 아니면 뭔가 또 다른 엠앤에이라든지 신약 개발 같은 더 큰 전략적 변화가 필요하게 될까? 이런 고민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